흥미로운 조사 결과 하나를 상기시켜드리고 싶어요. 실리콘밸리 고소득층 부모님들이 기를 쓰고 아이에게 사주지 않는 것이 바로 스마트폰이고요. 반대로 저소득층으로 갈수록 늘어나는 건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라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 여기서 어떤 양극화 현상이 생기는지 아세요? 바로 자기조절력의 양극화입니다. 이 양극화 현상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선순환, 악순환을 계속 일으키는데요. 스마트폰 사용이 잦을 경우 당연히 여러 유해 콘텐츠에도 노출이 되다 보니 정신건강도 안 좋아질 것이고 뭐 아무래도 아이 사회성이 발달하기도 힘들겠죠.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실리콘밸리 고소득층 가정의 경우 스마트폰을 안 사주는 건 물론이고 그 시간에 뭘 하느냐? 바로 자연체험, 야외활동, 그리고 독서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게요, 뇌과학 측면에서도 아이 뇌 발달의 완벽한 조합이고 선순환 그 자체입니다. 자연에 있으면 아이는 의도하지 않아도 오감을 더 쓰게 되고 마음이 안정되고 거기서 관찰한 여러 가지 자연현상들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게 돼요. 센스 있는 부모님들은 어, 이 호기심을 놓치지 않고 독서로 연결시키기도 하시죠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, 특히 아이 영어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어 영상 노출과 루틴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오늘부터요, 영어 영상 노출 말고 자연 노출도 루틴으로 가져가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?